평소 가전제품 청소 때문에 고민이라는 주부를 직접 만나러 가봤는데요.
가전제품 청소 다들 고민 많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전제품 청소가 가장 어렵다는 손혜경
네.
금방 지저분해져요.
주부.
평소에 청소 잘 하시는 편이세요?
뭐 이렇게 쓸고 닦고 하는 거는 자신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가전제품.
네. 어,
가전제품은 정말 어떻게 닦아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왠지 제가
네.
맞아요.
건드리면 고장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청소하는 적이 없어요, 사실은. 청소한 적이 없고.
어, 청소한 적 한 번도 없다. 몇 년째 지금.
구 년째요. 구 년째요.
우와. 당황하셨어요.
집안 곳곳마다 다양한 가전제품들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집은 깔끔하죠.
노트북을 뒤덮은 먼지에 이 전기밥솥 틈새에 숨은 묵은 때들.
네. 어. 보이네요.
네.
자, 세탁기 세제 찌꺼기뿐만 아니라 전자레인지 속 음식물 찌든 때까지.
아, 저런 데 잘 안 닦게 돼요, 정말.
자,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보이죠? 자, 그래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전제품 청소는 내게 맡겨라. 친환경 살림가 이연수 주부. 청소 고수답게 무언가를 준비해 오셨는데요.
뭘 또 잔뜩 들고 오셨더라고요.
그러게요.
그 정체는 바로 식초, 베이킹소다, 구연산, 탄산소다, 그리고 귤.
오.
이것들만 있으면 가전제품 청소 문제 없답니다.
이 재료들을 가지고 다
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네요.
그쵸. 네.
가전제품을 청소하는 데 사용한다는 거죠?
네, 물론이죠.
어, 어떻게 사용될지 궁금한데요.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세탁기 청소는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으로.
아, 궁금해요. 아,
먼저 세탁기 속부터 찬찬히 살펴보는 고수. 이번에는 세제통을 열어보는데요. 세제 찌꺼기에 묵은 때까지 구 년 동안 청소 안 한 티가 나죠?
어, 진짜 팍팍 나는데요?
네.
그렇다면 세제통 청소에 필요한 것은?
지금 그게 뿌리시는 게 베이킹소다.
네, 베이킹소다. 네, 베이킹소다.
아, 예.
베이킹소다를 세제통에 가득 뿌려주는데요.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이 베이킹소다는 기름 흡착력이 좋고 탈취 효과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아,
두 번째, 물과 구연산을 일 대 삼의 비율로 섞어주는데요. 구연산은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것은 물론 악취 제거에 좋고 물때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구연산을 섞은 물을 뿌려주는 고수. 묵은 때와 구연산이 잘 만날 수 있도록 가득 뿌리는 것이 포인트.
방법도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젖은 행주로 깨끗하게
네. 우와.
정말 말끔히 닦여요.
닦아내기만 하면 되는데요.
네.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뿌렸을 뿐인데 구 년 묵은 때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짜잔.
<laughs> 새 물건이 됐어요.
<laughs>
아, 기분이 깔끔해지네요.
네.
이번에는 세탁기 속을 청소할 차례. 세탁세제가 아닌 구연산을 세제통에 넣고 뜨거운 물에 일반 세탁 호스로 세탁기를 작동시켜줍니다.
아.
세탁 후에는 세균 번식 방지를 위해 뚜껑을 열어 말리면 청소 끝. 두 번째, 전자레인지 청소에는 귤 껍질이 제격. 먹고 버리기만 하던 귤 껍질. 그러나 귤의 껍질에는 살균 효과와 탈취 효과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 천연 세제로서의 역할을 한다는데요. 그릇에 귤 껍질과 물을 넣어준 뒤 전자레인지에 넣고 이, 삼 분간 작동시켜주는데요. 전자레인지 속 찌든 때 청소는 물론 향긋한 귤향기가 음식물 냄새도 잡아준답니다.
귤향기 좋잖아요.
어, 그럼요. 저렇게 간단해요?
열을 가하게
예.
네.
되면은 안에
신기하네요.
음.
있던 수분이 증발하면서 표면에 이슬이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닦고 세척하는 거예요.
오.
어.
귤 껍질이 없을 경우 식초를 사용해도 좋다고 하네요.
음.
그런 다음 닦아내는 거군요.
마지막으로 마른 행주로 전자레인지의 내부를 꼼꼼하게 닦아내면
네.
아.
깨끗하게 청소 완료.
와.
세 번째, TV 모니터 청소는 린스로.
모르셨죠, 요거?
예.
어, 솔깃하네요.
린스로?
예.
네.
정전기 때문에 먼지가 잘 달라붙는 티비와 컴퓨터의 모니터. 모니터의 정전기를 잡아주고 먼지도 없애주는 청소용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머리 감을 때 쓰는 린스.
우와.
아하.
아, 몰랐어요.
린스로 닦으면 화면에 있는 정전기를 방지해서 먼지를 끌어당기지 않기 때문에 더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유용하네요, 정말.
린스의 정전기 방지 성분이 먼지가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 그냥 닦는 것으로 더 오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마지막, 제품별 맞춤 청소 노하우. 물때가 끼기 쉬운 커피 머신, 식초만 있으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데요. 물과 식초를 일 대일 비율로 넣고 작동시킨 다음 깨끗한 물로 이, 삼 회 더 작동시켜주면 청소 끝!
스팀 나오는 곳이며 이렇게 물때가 많이 끼어 있네요.
저기도 좀 어렵죠, 청소하기.
전기밥솥의 묵은 때는 베이킹소다를 뿌려준 후 면봉으로
숙성된 때가.
어려운 곳엔 베이킹소다를 써라.
꼼꼼하게 닦아내주면 됩니다.
<laughs> 네.
그쵸. <laughs>
힘을 전혀 주지 않고 그냥
취사 시 김이 나오는 부분도 막히지 않게 깨끗하게
깔끔해졌죠.
우와.
뚫어줍니다.
밥솥의 최대한의 적이죠. 이거 고무 베이킹 한번 더
<laughs>
전기밥솥 안 고무 패킹도 베이킹소다를 이용하는데요.
막 거품이 일어나네요.
베이킹소다를 빠짐없이 묻혀준 뒤 젖은 수건으로 닦아내면 전기밥솥 청소 완료!
이렇게
아.
새 것처럼 깨끗해졌죠?
보통 이제 가전제품은 청소를 언제 한 번씩 해야 되는지 그 주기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매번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렇죠.
알려주세요, 한번.
예, 예, 예. 요거는 소독도 하고 살균도 하고 그렇게 세척하는 방법이라서 그렇게 자주는 안 해도 되고요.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아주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요. 또 재료도 되게 간단한 것들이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구입할 수 있는 쉬운 것들이어가지고 자주 사용하고 이제는 깨끗하게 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늘 가전제품을 손쉽게 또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오늘 배운 노하우대로 가전제품을 두 달에 한 번씩 청소를 하신다면요. 좀 더 깨끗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